자, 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 김영호 프로입니다. 지금 니콘 디 오천삼백을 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소니로 찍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커스가 너무 맞지가 않아 가지고 못 쓰겠네요, 한마디로. 예? 에이에스 센터에 물어봐도 잘 모릅니다, 애들이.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소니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막 이렇게 움직여도 이게 잘 찍히는데 오토포커스로 해가지고 뭐 전혀 찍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영상을 올려야 되고 해가지고 제가 일단 소니로 찍고 있습니다. 알파 오천 참 좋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간에 최근에는 그 여러 가지 그 질병 같은 것도 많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메르스인가 메르스인가 요런 거, 에, 건강관리에 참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 일단은 오늘 그 출근할 때 보니까 온도가 거의 막 삼십 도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더운데요. 이 저녁에는 또 환절기 그 뭐라 그러죠? 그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해서 저녁에는 약간 좀 쌀쌀하죠. 그래서 건강관리에 꽤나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를 할까 했더니 그 사실은 그 골프를 하면서 생각해 보셨는지도 모르겠지만 이 양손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왼손을 주로 쓰는 골퍼와 오른손을 주로 쓰는 골퍼, 그 다음에 양손을 같이 쓰는 골퍼들이 있는데, 이 손을 어떤 손을 쓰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구질이라든가 그 다음에 슬라이스, 훅, 그 다음에 뭘까요? 탑볼, 뒷땅 이런 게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김프로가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좀 더 쉽게 연습을 할 수 있고 자가진단을 살짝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쪽입니다. 이쪽에 그 구독 버튼이 있어요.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글에 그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꼭 구독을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모바일이나 그 다음에 그 피씨나 이런데 요 위쪽에 보면 좋아요가 있습니다. 좋아요, 선 푸시, 후 감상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 거 출발하겠습니다. 후비고 고고고. 자, 오늘 할 거는 뭐냐면요, 다름이 아니라 요겁니다. 그립을 내가 어떻게 잡느냐, 뭐 요건 조금 이따 얘기하도록 하고, 에, 가만히 이렇게 차렷 자세로 가만히 팔에 힘을 빼고 가만히 서 계셔 보세요. 그러면 이 오른손과 왼손을 딱 구분을 하면 오른손은 요 등이 거의 대부분 이쪽을 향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손은 여기를 향해 있어요. 그래서 이 오른손과 왼손만 가지고 한번 스윙을 해보면 되게 간단하게 알 수 있는데, 그립을 일반적으로 잡으시고 내가 왼손만 가지고 한번 이렇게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세요. 아무런 힘도 주지 마시고. 그럼 어떻게 되냐면 클럽이 좀 열리는 현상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왼손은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데다가 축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가만히 냅두면 클럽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부러 이렇게 릴리스를 하지 않는 이상 클럽은 가만히 이렇게 가게 돼 있죠. 그러니까 왼손으로 주로 치시는 분들은 이게 열릴 수밖에 없어요. 초보자들 특히 이렇게 많이 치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치는 거, 이건 왼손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을 보시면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축이 오른쪽에 달려 있고 이렇게 흔들다 보면 왼손에, 오른손은 가만히 힘을 빼고 이렇게 흔들면요, 손이 저절로 릴리스가 됩니다. 예? 왜냐하면 손등이 여길 바라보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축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축이 어때요? 오른쪽으로 형성이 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오른손이 가만히 냅둬도 우측에 있기 때문에 내가 오른손을 주로 치게 되면 뒷땅을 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른손을 아끼고 아끼고 냅둬서 일부러 이렇게 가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돌게끔. 이 릴리즈 포인트가 이게 조금 늦어져야 돼요. 가만히 냅두면 이렇게 도니까요. 그죠? 그리고 또 거꾸로 왼손은 가만히 냅두면 이렇게 열리니까 적당한 타이밍에서 이렇게 돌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왼손과 오른손을 굉장히 잘 써야 됩니다. 잘 쓰지 못하면 예를 들어서 오른손을 주로 쓰는 골퍼들은 이렇게 돼서 먼저 치게 되니까 뒷땅이 나고요. 그 다음에 설령 뒷땅이 안 난다고 하더라도 오른손을 빨리 돌리게 되니까 훅이 나게 되죠. 그러니까 물론 초보자들은 이렇게 해도 슬라이스가 납니다만. 그 다음에 왼손을 주로 쓰는 골퍼들은 어떻게 되냐면 뒷땅도 안 나요. 잘 하지만 볼이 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퍼올리는 스윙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클럽이 많이 열리기 때문에 슬라이스나 아니면 푸시성이 많이 나죠. 그래서 이 두 손을 가볍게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 자연스럽게 돌아서 왼손과 오른손이 조화가 잘 되어 있으면 적당한 타이밍에서, 왜냐? 이 몸이 옆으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적당한 타이밍에서 뒷땅도 안 나고 잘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에, 훅 그립 같은 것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잡잖아요. 이게 캐논, 니콘은 이게 안 된단 말이야. 소니는 되는데 이게 되잖아요. 그죠? 초점이 저절로 맞잖아. 요게 지금 일반적인 그립이라고 치면 훅 그립은 살짝 더 돌리는 거잖아요. 훅 그립을 돌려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내가 힘을 가만히 냅두면 클럽이 이렇게 돼요. 그죠? 이거는 내가 일부러 이렇게 돌려놓은 거잖아요. 가만히 이렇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클럽이 왼손으로 가더라도 클럽이 좀 돌아가 있기 때문에 이 뭐라 그럴까요? 요게 빨리 돕니다. 릴리스가 저절로 돼요. 오른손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훅 그립 만약에 이렇게 잡아버리면 쓸데없는 이상한, 이건 훅 그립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많이 돌리게 되면 클럽이 가만히 있는 상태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되기 때문에 클럽이 빨리 돌아요. 이렇게. 예. 그래서 보통 초보자들이 슬라이스를 잡기 위해서 너무나도 강한 스트롱 그립을 잡게 되면 결국에 나중에 고생한다는 거죠. 클럽이 원래는 이렇게 제대로 뉴트럴이나 뭐 살짝 스트롱 그립을 잡으면 이렇게 돼서 이 클럽 페이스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돼서 제대로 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이렇게 잡고 있으면 내가 힘을 빼는 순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클럽이 이렇게 저절로 돌겠죠. 그러니까 훅이 나는 거예요. 훅이. 그래서 왼손과 오른손의 조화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거는 물론 스윙이 뭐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들어오는 분들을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윙 궤도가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으실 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게 내가 왼손과 오른손 어느 손을 더 많이 쓰고 있느냐. 만약에 훅이 난다 그러면 야, 주변의 사람이 봤을 때도 그렇고 내가 봤을 때도 그렇고 어 괜찮아, 내 스윙 궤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훅이 나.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오른손을 좀 더 이렇게 강하게 쓰고 계신 거고요. 내가 스윙이 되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푸시가 나고 슬라이스가 난다면 왼손을 좀 더 강하게 쓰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뒷땅을 심하게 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거리 안 나고 뒷땅 나는 거는 거리를 내려면 가속을 해줘야 되는데 가속이 안 된다는 얘기는 오른손을 참고 쳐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쳐버리니까 가속도 안 되고, 흔히 얘기하는 캐스팅 현상도 보통 오른손을 써야지만이 캐스팅이 나요. 그러니까 왼손을 잘 써서 이렇게 치시는 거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왼손으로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의 스타트도 왼손으로 한 다음 여기서부터 오른손을 쳐주면 아주 적절하게 되는 건데, 잘못 치시는 분들은 오른손, 여기서 오른손으로 백스윙을 하고 오른손으로 치기 때문에 뒤로 캐스팅이 나오고 뒷땅도 많이 나온다는 거죠. 잘 맞춰봐야 훅이 나고. 그리고 훅이 안 나시는 분들은 슬라이, 나는 오른손 아무리 쳐도 슬라이스가 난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깎아치시는 겁니다. 깎아쳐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한 이 내용은 약간 웬만큼 스윙 궤도를 갖고 있는 분들 중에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약간 극초보는 아니고 중급자 정도 되겠네요. 중급자 정도 분들 중에서 내가 왼손을 더 쓰느냐 아니면 오른손을 더 쓰느냐 요거를 판별해서 자가로 진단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어떠셨어요? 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죠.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내가 왼손을 더 쓰느냐 오른손을 더 쓰느냐는 예, 어떻게 보면 구질로도 충분히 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웬만큼 하셨던 분들은 아, 내가 이렇게 돼서 훅이 나고 슬라이스가 났었구나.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좀 더 이 왼손과 오른손을 어떻게 좀 썼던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좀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벌써 이천십오 년도 뭐 유월이니까 거의 뭐 반이 지났네요. 왜 이렇게 시간은 빨리 가는지.
그래서 앞으로 유월, 칠월, 팔월은 아마 골프장도 굉장히 쌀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 경기 수도권 지역에 있는 골프장들도 요즘에 이상하게 사람이 별로 없다고들 얘기를 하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골프장이 많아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거의 뭐 배짜라식으로 야 원래 뭐고 말라 말라 이렇게 하던 골프장이 꽤 있었는데, 물론 지금도 있긴 합니다, 그런 골프장이. 그렇지만 좀 더 이 서비스로 다가가는 골프장도 많으니까요. 잘 찾아보시면 되게 저렴하면서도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골프장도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요즘에 경기도 안 좋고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뭐 안 좋은 일들도 꽤 있지만 충분히 운동을 하시고 그래서 즐거운 그 내에서도 좀 즐거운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김프로는 다음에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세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